안녕하세요. 자립왕입니다. 오늘 제가 얘기해볼 내용은 자기계발비에 대한 내용이에요. 제가 얼마 전에 커피값에 대한 저의 의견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 영상 댓글에 자기계발비에 대해서 물어보신 분이 계셨거든요. 종잣돈을 모을 때 자기 합리화 할 수 있는 부분 중에 또 하나가 자기계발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떤 소비를 하게 될 때는 아, 내가 너무 지출을 많이 했나? 근데 자기계발비는 예외적인 상황인 것 같아요. 공부를 하기 위해서 투자했다는 점에서 어느 정도 기준을 두어야 될지 애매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일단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 대부분은 좀 종잣돈을 모으고 계신 중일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다고 했을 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떤 걸 배우고 싶다, 어떤 것에 관심이 생겼다 할 때는 처음 떠올리는 것이 무엇일까요? 아마 강의가 될 것 같아요. 강의라던가 세미나, 강연을 찾아서 그것을 보통 신청하게 되는 게 그 첫 배우게 되는 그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유료 강의를 가보신 적 있으세요? 그 강의의 내용을 모두 다 내 것으로 흡수하기가 생각보다 힘듭니다. 내가 아무런 기초 지식이 없을 때는 그 강연에 대해서 제대로 뽑아서 내 거화 시키기가 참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처음에 너무 많은 비용, 5만원, 10만원 되는 그런 강연 덥석 듣기보다는 내가 관심이 생긴 어떤 분야에 대해서 책을 읽어보시라고 저는 권해드리고 싶어요. 관련 분야의 도서를 최소 한 권에서 한 5권, 3권, 5권 정도 읽고 나면 머릿속에 남는 것들이 생기게 되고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궁금증이 생기게 됩니다. 근데 궁금증이 생긴다는 것은 내가 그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지식이 생겼다는 얘기예요. 아무것도 기본 지식이 없으면 궁금한 것조차 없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궁금증이 생기기 시작했을 때 그것에 대한 해소, 플러스 내가 몰랐던 것에 대해서 지식을 알게 되는 그 수단으로 강연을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강연에도 물론 좋은 내용이 참 많지만 책에는 조금 더 응축시키고 조금 더 간추리고 핵심적인 내용만 담게 됩니다. 그래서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강연보다는 책에 더 많은 내용들이 녹아져 있을 가능성이 커요. 내가 어떤 것을 배우고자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를 얻고자 하는지를 좀 명확하게 생각해 보시고 강연을 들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종잣돈을 모을 때 배우고 싶은 건 되게 많았는데 비용이 너무 부담이 되는 거예요. 유료 강연일 경우에는 좀 고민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아, 그냥 이 정도는 해도 되겠지 하면서 몇십만 원짜리 이렇게 덜컥 한 적은 많진 않고요. 고민에 고민을 하고 이게 진짜 나한테 필요한 강연일까? 그 다음 커리큘럼 같은 것도 보기도 하고요. 한 달에 200 정도 내가 버는 사람이다 라고 했을 때 5만 원을 넘기게 되면 <laughs> 저는 좀 많이 지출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기계발비랑 또 요즘에는 모임도 굉장히 많이 하시잖아요. 모임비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보자면 일회성으로 끝나서 뭔가 나한테 유용하기보다는 계속 지속적으로 모임을 유지하는 것이 이제 나한테 이게 도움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럴 때는 더더군다나 뭐 1회를 기준으로 했을 때 장소에 대한 대관료, 거기에 이제 커피 비용이라던가 그렇게 음료에 대한 비용 정도까지 해서 한 10,000원 정도? 그 정도 선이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생각보다 그 무료로 진행하는 강연도 굉장히 많아요. 양질의 강연인데 무료로 진행하는 것들도 가봤을 때 질이 나쁘지 않고요. 내가 몰랐던 내용을 알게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게 뭐 무료냐 유료냐 그 부분에 대한 걱정이 많으실 텐데 일단은 무료 강연을 좀 많이 저는 찾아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는 무료 강연을 좀 많이 찾아다니긴 했거든요. 종잣돈을 모을 때는 우리가 커피값도 아끼고 외식비도 아끼고 그런 비용을 뭐 자기계발비라고 무조건 많이 지출하는 게 당연한 건 아니거든요. 자기계발비도 어느 정도 내 수준에 맞춰서 그것에 맞는 강연을 찾고, 강연을 듣는 이유 중에 하나가 빠른 시간 안에 습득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빠른 시간 안에 내가 그 사람의 모든 것을 체득화시킬 수가 없어요. 어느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고 또 강연을 듣고 돌아와서 내가 어떻게 실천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 것이 될 수도 있고 그냥 거기서 끝나는 경우도 많거든요. 자기계발비라는 명분에 이 정도면 괜찮겠지? <laughs> 합리화하지 말고 내가 과연 이 강의를 들어서 이만큼의 비용을 지불해서 얼만큼을 얻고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지 본인의 위치, 본인의 상황부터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